자, 황금맥 점상노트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뭐 이 강의 시작하기에 앞서서요. 지난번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나트륨 배터리 혹은 LFP 배터리 쪽이 이번에 2차 전지가 반등하면 좀 더 강하게 갈 것 같다라고 한번 이 점상노트에서 한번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드린 적이 있죠. 오늘 2차 전지가 반등을 했는데요. 오늘 2차 전지의 대장이 그때 소개시켜드렸던 바로 그 종목들이 오늘 좀 급등을 했습니다. 뭐 여러분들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애경케미칼 거의 2차 전지 대장주가 나있고요. 그날 같이 드렸던 대보마그네틱이라는 종목 역시도 급등을 하면서 상한가 대열에 좀 올라섰습니다. 자, 잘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드리는 종목들은요, 좀 미리 드립니다. 자, 대보마그네틱 오늘 상한가 간 거 한번 보여드리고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기대감 높이시다라고 말씀드리겠고요. 이렇게 오늘 상한가 찍으면서 제대로 시장에서 2차 전지가 갈라 그러면 이제 싸야 된다. 그 포인트에 여러분들이 초점을 맞추셨다 그러면 잡아내실 수 있었을 거고요. 이 종목 말고도 애경케미칼 역시도 오늘 급등을 하면서 강하게 태워줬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가격이 21선 근처 매수였죠. 그러니까 한 이틀 전에 21선 3일 전에 21선 왔거든요. 그때 포인트 여러분들 잡으셨으면 오늘 상한가 충분히 잡았다. 오늘 역시 비슷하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오늘 강의도 집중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강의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지금 우리나라 증시뿐만 아니고 미국 증시도 딱 한 사람에 의해서 지금 움직이고 있죠. 바로 트럼프라는 큰 미국의 대통령의 말 한마디에 의해서 굉장히 많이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자, 우리는 지금 올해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트럼프가 의도하는 게 뭔지, 진짜 의도하는 게 뭔지, 저렇게 막 말을 막 하는데 진짜 원하는 게 뭔지 알아둘 필요가 좀 있습니다. 이건 뭐 여러분들 다 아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오늘 한 번 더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거니까 잘 모르시겠 분들은 오늘 강의 여러분들 집중하셔서 포인트 잡아가지고 올해 매매 좀 참고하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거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트럼프 말 한마디에 지수 뿐만이 아니고요, 뭐 빅테크까지 싹 다 움직임이 완전히 달라지고 있죠. 그래서 트럼프가 진짜 원하는 게 뭔지 우리가 파악할 필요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트럼프가 진짜 원하는 것은 뭐냐? 우선 말씀드리기에 앞서서 트럼프가 새로운 정부의 수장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트럼프가 원하는 거는 미국 전체 경기가 좋아지는 겁니다. 자, 자신이 대통령에 취임해서 가장 찬사를 많이 받을 수 있는 게 트럼프가 취임하니까 경기가 너무 좋더라. 트럼프가 평생 동안 죽을 때까지 대통령을 했으면 좋겠다. 이런 찬사를 듣는 게 트럼프가 원하는 거거든요. 자, 그런데 트럼프가 딱 대통령 되자마자 부양책을 하려고 그랬더니 할 수가 없습니다. 이유가 뭐냐? 자, 그 이유를 좀 말씀드릴게요. 자, 보통 한 나라 정부의 재정적자는요, GDP 대비해서 3% 수준이어야지 금융시장의 안정적인 운영이 가능합니다. 부양책을 쓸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작년 같은 경우에도 GDP 적자가 재정적자가 약 4.1%였거든요. 요걸 낮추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했습니다. 3% 축소하려고 했는데 4% 되다 보니까 경기 부양을 제대로 못했습니다. 그런데요, 지금 미국은요, 이 재정적자가 어느 수준이냐 그러면 약 우리나라 돈으로요, 원 기준으로 4경이 넘습니다. 엄청나죠? 우리 경이에요, 경. 조 단위가 아닙니다. 우리나라 1년 예산이 600조인데, 자, 미국은 재정 적자, 아니, GDP가 4경이고요. 그거에 대비해서 재정 적자가 1년에 6.5%. 기준에, 보통 기준이 3%라 그랬잖아요. 그거에 두 배가 넘습니다. 그러니까 트럼프가 딱 대통령이 됐는데 부양을 하고 싶은데 <laughs> 부양을 할 수가 없습니다. 재정 적자가 너무 커가지고 문제가 심각하다는 거죠. 자, 그 규모를 한국 돈으로 한번 따져보게 되면요. 미국의 총 부채 규모는요, 미국 돈으로 달러로 36조 정도 되고요. 우리나라 돈으로 5경이 조금 넘습니다. 전체 GDP 대비해서 123%. 그러니까 지금 이 한 나라에서 미국에서 버는 1년 동안 버는 것보다 부채가 더 많다는 소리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트럼프가 부양을 하기 위해서는 지금 이 적자 원인을 싹 다 제거해야 되는데 트럼프가 확인을 해보니까 이 적자 원인이 크게 세 가지가 있다라고 합니다. 그 첫 번째, 적자 원인 세 가지 중에 첫 번째가 사회보장제도. 미국의 사회보장제도 잘 돼 있다고 하죠. 거기에 재정이 너무 많이 나간다는 거예요. 그게 첫 번째. 그래서 최근에 사회보장제도를 낮추겠다. 그래서 지금 미국에서 여러 가지 난리가 났죠. 자, 그리고 두 번째, 의료서비스. 최근에 의료서비스에 너무 돈이 많이 나간다 그래서 약가 인하 정책 피고 있죠. 그래서 우리나라 이 바이오주들이 한때 약세가 훅 나왔다가 며칠 전에 다시 올라오고 요즘 변동성이 그래서 심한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이자 지급이 급격히 증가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재정 적자가 6%예요. 1년에 미국에서 나가는 이자 비용만요, 예, 1,000조 원이 넘습니다. 우리나라 1년 예산보다 많아요. 그냥 이 부채에 대한 이자로만 나가는 게 어마어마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트럼프가 이 부양책을 쓸 수가 없는 건데요. 그래서 지금 요거를 타개하기 위해서 지금 관세도 매기고 있고 지금 리쇼어링까지 하고 있는 겁니다. 자, 다음 페이지를 여러분들이 좀 보시게 되면요. 자, 트럼프가 지금 이렇게 하는 게 제가 생각했던 건데요. 이게 진짜로 맞는지 확인할 필요가 있었는데, 자, 며칠 전에 요걸 확인시켜주는 재료가 나왔습니다. 자, 우리가 계속 요거에 대해서 고민을 계속 많이 했는데 트럼프가 이 고민을 하는 게 맞나? 우리가 좀 확인이 필요합니다. 우리의 돈이 들어가야 되잖아요. 투자를 하기 위해서는. 자, 그래서 이 내가 고민하는 게 맞는지, 그리고 트럼프가 이런 고민을 진짜로 하는 게 맞나 확인이 필요했는데, 며칠 전에 세계 최대 헤지펀드 설립자인 레이 달리오가요, 미국의 지금 부채 문제가 심각하다. 이대로 가면 미국 큰일 난다 경고를 해줬습니다. 아, 여기에서 트럼프가 고민하는 게 이게 맞구나라는 첫 번째 확신이 들었고, 두 번째, 얼마 전에 무디스가 미국의 신용등급을 강등시켰죠. 그 이유가 뭐냐? 미국의 부채가 너무 많다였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시장의 평가와 그리고 트럼프의 고민이 딱 맞아 떨어졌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요거에 대해서 우리가 그러면 어떻게 이 트럼프가 어떻게 요 부채를 해결할지 그거에 대해서 고민을 하게 되면 관련주를 뽑아낼 수 있다는 건데요. 자, 그래서 다음 페이지 좀 보시게 되면 트럼프의 이 재정적자 축소, 이게 목적이 지금 되고 있다라고 하는데, 그럼 어떻게 해서 이 재정적자를 축소할 거냐? 요것만 아시면 여러분들이 머릿속으로 다음번에 트럼프가 어떤 식으로 재정적자를 축소하게끔 노력을 하겠구나. 이게 좀 우리 머릿속에 돌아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요 원인을 아시면 결과를 도출하기가 굉장히 쉽습니다. 자, 그래서 요 원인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 건데요. 여러분들 다 아시는 분도 꽤 많으실 거예요. 자, 보시게 되면 1단계 트럼프가 재정적자를 축소하는 첫 번째 단계는요. 관세를 인상하고 리쇼어링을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관세하고 재정적자하고 무슨 상관이 있냐? 좀 보시게 되면 일단 관세를 부과하면 세수가 증가하죠. 즉 나라의 곳간이 채워진단 말이에요. 자, 5월 달에요. 지금 5월 달이 다 안 지났잖아요. 미국에서 관세로만 벌어들인 수익이요. 자, 아직 5월 한 달도 안 됐는데 한 달 동안에 30조가 넘었다고 합니다. 30억이 아니에요. 30조가 넘었답니다. 자, 그러니까 트럼프의 목적이 일부는 달성이 벌써 됐습니다. 자, 수입 관세를 통해서 세수 증가해서 재정적자 축소를 하는 게 첫 번째고요. 자, 두 번째. 자, 지금 미국에 와서 공장을 지어라 지어라 하고 있잖아요. 그 이유가 뭐냐면 미국 본토에서 생산을 증가시키면 고용이 확대가 되고요. 당연히 고용이 확대가 되면 돈을 버신 분들은 세금을 내야 되겠죠. 세수 증대, 그리고 수출이 증가하게 되면 흑자가 나겠죠. 당연히 적자가 축소가 됩니다. 재정 적자가 당연히 축소가 되고요. 자, 거기다가 미국이 원하는 거는 지금 수출 물량을 늘려야지 이 또 수익 금액이 이 재정 흑자가 또 많아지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 트럼프가 원하는 게 달러 약세입니다. 달러가 약세되면 미국에서 만든 제품이 해외에서 많이 팔리잖아요. 많이 팔리면 또 세금 수익도 많이 증가가 될 수밖에 없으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트럼프가 지금 원하는 건요. 자, 이렇게 관세 그리고 미국의 리쇼어링, 거기다가 달러 약세가 이 세 가지 포인트가 지금 트럼프가 원하는 게 아닌가 이렇게 좀 판단이 되고요. 그중에 앞에 첫 번째와 두 번째는 우리가 혜택을 볼 수 없는데 이 세 번째는 달러 약세, 다시 말해서 원화 강세는 우리가 관련주를 찾아낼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쪽에 제가 좀 포인트를 맞춘 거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도 보시게 되면요. 두 번째도 트럼프의 재정적자, 두 번째 무기도 에너지 수출입니다. 근데 에너지 수출할 때도 좀 마찬가지예요. 자, 지금 미국은 산유국입니다. 세계 최고의 산유국이 됐습니다. 이전에는 사우디였잖아요. 근데 셰일가스 혁명으로 인해서 산유국이 됐습니다. 근데 지금 미국에 있는 원유가 많이 팔리기 위해서는 가격을 낮추면 되는데요. 근데 우리 이 가격을 일부러 낮추게 되면 미국이 수익을 많이 못 보잖아요. 그래서 이 트럼프가 원하는 거는 달러의 가치가 낮아지면, 즉 달러 약세가 나오면 수출 물량이 늘어난다는 겁니다. 자, 그렇게 되면 세수 증대가 당연히 나오겠죠. 요 두 가지 공통점을 보게 되면 달러 약세가 지금 트럼프가 원하는 포인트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된다 그러면 우리는 요거를 주식하고 연결을 하게 되면요. 그럼 우리가 어디에서 이 수익을 볼 수 있을까 고민을 해보면 달러 약세, 반대로 얘기하면 원화 강세가 나오는 종목들을 우리가 잡아낸다 그러면 이번 대선 끝나고 6월 달부터는 수익을 추가로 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좀 판단이 됩니다. 자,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대보 마그네틱이나 이전에 말씀드렸던 애경케미칼 같은 종목을 또 잡아낼 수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우리는 포인트를 달러 약세에 맞춰가지고 관련주 몇 개를 한번 찾아보자. 오늘 제가 이렇게 제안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다음 페이지를 보시게 되면요. 자, 지금 금리 인하는 파월이 담당하고 있기 때문에 트럼프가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하지만 달러 약세는 트럼프가 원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기에 포인트를 맞춘다. 그 관련해서 뉴스가 나오고 있는 거고요. 우리나라도 지금 요거와 관련해서 환율 보고서 지금 계속 얘기하고 있고 원화가 강세가 나올 수밖에 없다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쪽 포인트에 맞춰서 전략을 짜게 되면 쉽게 수익을 낼 수 있지 않을까 판단이 되고요. 다음 페이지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다음 페이지 그냥 바로 넘겨주세요. 시간이 많지 않으니까. 지금 환율은 1470원이라는 거 보여드리는 거고요. 원화 강세가 나오고 있다는 걸 보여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관련 수혜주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관련 수혜주는요. 일단 원화 강세가 나오면 항공주들이 수혜가 됩니다. 자, 보통 항공기업들은요. 비행기를 사오는 게 아니고요. 비행기를 빌려옵니다. 다시 말해서 렌트를 하는 거예요. 자, 렌트를 하게 되면 그 렌트비를 뭘로 내죠? 달러로 내죠. 그렇기 때문에 원화 강세가 나오면 미국의 비행기를 빌려오는 회사에다가 줄 때는 달러로 주게 되는데 원화 강세가 나오면 달러 가치가 약해지잖아요. 그러니까 비용이 덜 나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일 처음에 항공주들이 가장 먼저 수혜를 보게 되는데요. 항공주들, 뭐 대한항공, 제주항공, 진에어, 티웨이항공 이렇게 LCC하고 국적기가 있는데 만약에 이번에 외국인들이 이렇게 달러 약세를 이용해서 들어온다 그러면 제일 먼저 가는 게 중소형주가 아니고 대형주를 먼저 살 거란 말이죠. 그래서 저는 제가 봤을 때는 항공주 중에 제일 먼저 들어갈 거는 대한항공을 먼저 들어가자 이렇게 좀 말씀드리겠고, 나머지 LCC 관련주들은 조금 대한항공이 어느 정도 뜬 다음에 대장주가 먼저 가고 주도주가 가고 후속주들을 잡는 게 맞다 이렇게 판단이 돼서요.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는 거는 대한항공이 좀 더 낫지 않을까 이렇게 좀 제안을 드리고요. 자, 그 다음에 금융, 증권주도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보통 금융주하고 증권주가 왜 환율에 수혜주냐라고 말씀하실 수 있는데, 이 금융주들은요, 이 자기의 돈을 빌려줄 수 있는 거에서 어느 정도 이 그 비율을 예대 비율을 맞춰놔야 되거든요. 근데 그거를 보통 달러로 갖고 있습니다. 근데 달러 가치가 약해지면 어떻게 돼요? 달러 가치가 약해지면 이게 원화 가치가 올라가기 때문에, 달러로 갖고 있기 때문에 원화 가치가 올라가게 되면 그 비율 자체가, 그러니까 돈을 갖고 있을 비율이 줄어들게 되죠.
그렇게 되면 영업을 할 수 있는 그 모멘텀이 많아지고요. 그리고 대출을 해줄 수 있는 그 폭도 넓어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금융주도 수혜주예요. 그중에서도 최근에 보니까 우리금융지주나 KB금융 이쪽은 좀 올랐더라고요. 근데 6월달 되면 분명히 경기 부양이 나올 것이고요. 거기다가 지금 대체거래에서도 지금 거래 이 대체율이 굉장히 많이 올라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요즘 거래가 굉장히 활발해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두 번째로 보고 있는 거는 증권주, 그중에서도 키움증권 이런 종목 위주로 여러분들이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밑에 좀 시간이 없으니까 종목만 좀 설명드리고 다음 주에 한번 더 설명을 드릴 건데요. 자, 밑에 보시면 발전 관련해서 한국가스공사, 한국전력은 너무 많이 올랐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 한화솔루션, 최근에 조정이 나왔는데 이 종목도 지금 자리가 굉장히 좋습니다. 이 종목도 여러분들 참고해서 보시면 되겠고요. 오늘은 시간이 없어서 딱 여기까지만 말씀드리고 다음 주에 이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